제목, 손흥민과의 역대급 이적, 클롭 감독 준비는 끝났다 선언. 기사 내용. 리버풀은 손흥민과 관련된 화려한 이적 거래에 대한 무엇보다도 역사를 새롭게 쓸 준비 중인 것으로 나타났다. 유르겐 클롭 감독이 손흥민에 관한 공식 발표를 통해 손 선수와 나는 모든 준비를 마쳤다라고 선언했다. 이 소식은 세계 축구 커뮤니티와 언론계에서 큰 주목을 받았으며 리버풀이 이번 이적에서 어느 정도의 금액을 지불해야 하는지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냈다. 이번 거래가 사실이라면 리버풀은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최고 이적료를 기록하게 될 것으로 예상된다. 클롭 감독은 공식 발표에서 구체적인 이적료에 대한 언급을 회피했지만 리버풀의 팬들과 축구 관심자들은 그에게서 예상치 못한 놀라움을 기대하고 있다. 클롭 감독은 손흥민을 다양한 공격 능력과 인상적인 득점 능력으로 알려진 선수로 소개하며 이적 시장에서 이상적인 계약이라고 설명했다. 그는 이번 계약이 리버풀의 팀에 중요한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하며 손흥민이 리버풀의 공격 라인에 가입함으로써 팀에 더 많은 힘을 불어넣을 것이라고 강조했다. 공식 발표에서 구체적인 이적료에 대한 언급이 없었지만 소문에 따르면 이번 거래는 역대급으로 높은 이적료가 될 것으로 전해졌다. 클롭 감독은 이번 이적에 대한 협상과 리버풀의 노력에 대해 만족을 표현하며 손흥민이 앤필드로 오는 것에 대한 기대를 나타냈다. 리버풀 팬들과 손흥민의 팬들은 이번 소식에 큰 기대를 걸고 있으며 손흥민이 앤필드에서 새로운 도전과 빛나는 순간을 만들어낼 것을 기대하고 있다. 이번 이적은 리버풀의 팀력을 높일 뿐만 아니라 리버풀이 영국과 유럽에서 주요 타이틀을 노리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징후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치열한 경쟁이 벌어지고 있는 가운데 손흥민의 이적은 리버풀의 미래를 좌우할 중요한 터닝포인트로 자리 잡을 것으로 예상된다. 모든 초점이 앤필드로 향하며 안나니의 손디 어떤 빛나는 모습을 선보일지 기대가 높아지고 있다.